이거보다는 왜 대학에서 특목고 학생들을 그렇게 많이 뽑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알고 이해를 하고 일반고에서 그렇게 접근했을 때 훨씬 효과를 낼 수 있다.
네. 음, 네.
두 번째, 교내 활동이에요. 자, 교내 이것도 좀 수상 실적에 반영되지 않는다.
네. 그죠.
그러니까 필요가 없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교내 활동을 만약에 전혀 안 하게 될 경우는 그냥 수업만 듣게 됩니다.
네. 선생님, 교내대회는 생기부에 실어주지 않나요?
교내 활동에서 경험적인 측면을 실어줘요. 네.
네.
문제는 학교에서 수상을 한 경우에만 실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건 좀 바뀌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수상 실적이라는 부분이 대입에 미반영하는 보니까 학생들이 이제 교내 대회에 안 나가고요.
네. 그 시간에 공부라도 좀 더 하자.
네. 대학이 안 보는데 뭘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꼭 그것만 생각해서는 안 되거든요.
<laughs>
우선 교내 대회라는 부분은 심화탐구 과정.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교과 시간에 했던 내용은 기본 과정인 거고, 여기서 관심사가 생기고 탐구하고자 하는 분야가 있으면 그것을 심화하는 과정을 교내 대회 활동을 통해서 나타내야 된다.
음, 네. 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걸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제가 필요한 거고, 그래서 고3 올라가는 학생들 같은 경우 이제 한 학기에 하나씩 상을 반영하다 보니까 특정한 상을 노리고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학년 올라가는 친구들이나 예비고 학생들 같은 경우 해버릴 수 있는 문제체가 있고요.
네. 음,
고등학교 내에서도 이거를 활성화시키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되게 전략적으로 활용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시점이다.
음, 네. 아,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 탐구 주제와 과정을 통해 전공 적합성이라는 걸 부각시켜야 된다는 건데, 탐구 주제와 과정이라는 부분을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탐구라는 자체는 본인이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진로나 가고자 하는 학과에 관련된 내용을 해야 돼요.
네. 음, 그죠. 아무거나 하면 안 되죠.
네, 옛날에는 그냥 아무거나 했어요.
그냥 들어간 거 보자.
묻지마 참아 막 이러는데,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상의 개수가 좀 중요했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그죠, 그죠.
근데 요즘은 그런 게 없어요.
네.
그래서 가뜩이나 시간도 부족한데 비효율적으로 시간과 노력을 분산시켜서는 안 되고 효율성 있게 자기가 가고자 하는 대학이나 학과에 맞춰서 전공적합성을 어떻게 부각시킬 수 있느냐를 생각하면서 접근해야 됩니다.
네. 음, 음, 네. 음,
그리고 단기간보다는 한 달이나 한 학기, 1년 정도의 기간을 둔 탐구를 좀 하나 정도는, 3년 동안 하나 정도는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음. 그럼 이 교내 활동은 동아리 활동도 여기에 포함되는 건가요?
물론 동아리 활동을 포함되는데 동아리 활동은 이따 좀 더 얘기하고요.
네.
그거 외에 뭐 자율이나 진로 활동에 해당하는 거, 교내 대회 중심으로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뭐 상이 직접적으로 중요하진 않더라도 그 상을 타는 대회에 참가하고 했던 과정들은 생기부에 적어주니까 도움이 된다 이 말씀이시죠?
네. 네. 네네네.
네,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적어주고 안 적어주고를 학교에서 수상 실적 여부를 가지고 판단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네, 네.
그건 바뀌어야 된다.
아, 그죠, 그죠.
네.
그리고 자율활동에서 나타나는데 진로활동도 마찬가지고 많은 경우에 보면은 학교에서 하는 행사들을 그냥 복사 붙이기해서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지양해야 됩니다.
음.
왜냐하면 그렇게 되는 경우는 대학에서도 어느 정도 알아요.
그죠.
같은 고등학교에서 같은 대학에 한 학생만 넣지 않거든요.
<laughs> 그죠. 여러 명이 같이 표죠.
그렇기도 하고 이제 누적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많이 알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러면 학생 10명이 대회에 참가했지만 상은 한 명이 타더라도 참가했던 10명의 아이들이 교내 활동을 잘 부각시킨다면 모두가 다 혜택을 볼 수 있다.
어떻게 열심히 했는지, 네.
이 말씀이시죠?
그럼요.
네네.
그것이 개별성이거든요.
네.
그리고 보통 같은 대학을 지원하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대학을 지원하는 경우도 있고 하다 보니까요.
네. 그죠. 과도 좀 다 틀리고 하니까.
네.
네.
이 교내 활동이라는 부분이 잘못 왜곡된 부분 자체가 특정한 아니면 외부에 도움을 받아서 이루어진 거다, 그 결과물이다, 이렇게 얘기되고 있는데 꼭 그렇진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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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죠.
네.
요즘은 스스로 하지 예전하고 많이 달라졌다고 저도 생각해요.
네, 그럼요. 뭐 지난번에 막 구속되기도 하고 해서 <laughs> 난리도 났었는데 그것만 생각할 건 아니라는 거죠.
아유, 그럼요. 네. 네.
그래서 대학에서 어떤 부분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도 생각을 하면서 가야 되고요.
네.
그래서 심화탐구 과정, 그다음에 전공적합성, 일정 기간 이상을 한 학기나 1년 정도를 했을 때 대학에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이러한 경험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대학에서도 이렇게 비슷하게 할 거다.
네.
그래서 가장 필요로 하는 부분이 뭔가 했을 때 간단하게 얘기해서 학업 능력이거든요.
음, 그죠, 그죠.
학업 능력이라는 부분을 어떻게 평가할 거냐. 단순히 수학 능력 시험이라는 점수만 가지고 평가하는 건 아니고 학생이 대학에 와서 공부를 하고 레포트를 쓰고 그다음에 학과나 아니면 전공 관련된 탐구 활동을 계속 지속할 거냐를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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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생각한다면 고등학교 내에 교내 활동을 그리고 교과 내의 활동들을 구성하는 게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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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이 많이 되는 말씀이세요.
세 번째로 동아리 활동이 있습니다.
네.
동아리 활동도 역시 자율 동아리가 들어가지 않는다 가지고 상대적으로 부각되는 게 이제 정규 동아리.
음, 음,
진로와 관련된 정규 동아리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는 게 좋겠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동아리 활동이 본인이 원한다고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요즘은 면접도 보고 선배들이 뽑는 게 아주 까다롭던데요.
네네네.
<laughs>
그거는 어느 정도 이제 본인의 노력으로 가능한데 가위바위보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laughs> 네.
이 경우가 제일 안타깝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져가지고 네, 본인이 원하는 동아리 못 가요.
너무 안타깝겠다.
네, 네, 네. 그런 부분이 정말 우연에 따른 결과거든요.
음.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동아리를 만들면 어떻게 돼요?
이제 예전에는 자율 동아리 형태로 만들었는데 정규 동아리를 만드는 것도 물론 좋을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게 생각보다 어려운 부분이라서 또 전반적으로 동아리 활동이라는 부분이 주요도가 떨어진다라고 하니까 학생들이 또 동아리 활동을 적극적으로 안 합니다.
네. 음. 네. 예전만큼.
네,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학생들마다 차이가 생겨요.
네.
내용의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이게 대학 입장에서는 학생들을 평가하려는 항목이나 내용도 줄어요.
네네.
그러면 양이 주니까 그만큼 질적 차이는 부각될 수밖에 없어요.
음. 수시로 할 때 볼 수 있는 자료들이 예전만큼 많지가 않은데 어떻게 뽑으려나 걱정이 되네요.
네, 많이 없습니다.
<laughs> 네.
대학의 입장에서도 그게 고민인 부분이 좀 분명히 존재하고요.
네.
아무래도 지역이나 학교마다 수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내신 성적만으로도 뽑을 수가 없어요.
네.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은 게 사실이고요.
아, 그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교과 세특 사항과 동아리 활동은 연계시키는 게 좋습니다.
네.
교과 시간에 배웠던 과정에서 탐구 동기가 있었고 그와 관련된 심화 탐구를 활동할 때 개별적으로 하는 것보단 가능한 한 동아리 활동에서 같이 하면 교과 세특에도 들어가고 동아리에서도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네. 음. 아, 그렇죠. 궁금했던 사항들을 친구들과 함께 나는 이렇게 나눔을 통해서 배웠다.
네. 네.
이런 것을 연계시키면 좋겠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탐구를 하는 활동, 그러니까 팀 구성 같은 경우도 동아리 활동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부분이고요.
네, 네. 네. 음. 네.
그 다음에 보통 많이 하는 동아리 활동 중에 독서 토론이 있는데 독서 토론보다는 실험이나 탐구 활동처럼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활동을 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네. 아. 음.
그랬을 때 대학 입장에서는 이 학생이 그만큼 적극적으로 자신의 지적 호기심이나 직접 탐구 역량을 드러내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보고요. 연계시키는 걸 통해서 일석이조 효과, 그 다음에 구체적인 활동을 통해서 이제 보고서 같은 게 나온다거나, 아, 이 정도까지 탐구를 해봤구나, 이 부분을 실적이나 결과를 제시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음. 음. 음.
필요로 하는 부분을 이제 요약을 좀 해드리면, 학생이나 어머님들 입장에서는 단기적인 목표보다는 장기적인 목표, 한 2, 3년 정도 이상의 로드맵을 우선 짜시는 게 가장 먼저 필요합니다.
네. 네. 음. 네, 너무 필요해요.
네, 네, 네.
진짜 중요하네요, 그거는. 네.
로드맵이 없으면 왔다 갔다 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것이 생기부에도 드러나요.
아,
네, 1학년 때는 문과 계열이었다가 2학년 때 갑자기 이과로 간다든지 3학년 때 다시 문과로 갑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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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이것이 학생들의 어떤 꿈 찾기 하는 과정에서 시행착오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지만, 반면에 어떤 학생은 3년 동안 꾸준하게 기본부터 시작해가지고 심화를 하고 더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부분들을 진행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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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떤 학생은 더 낮은 내신 성적인데도 불구하고 더 좋은 대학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갔다, 이런 결과가 나온다고 보여지고요.
네. 음. 네. 음.
이러한 부분에서 또 입시 비리라든지 뭐 이런 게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실상 입시 비리라는 부분은 정말 일부 소수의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는 걸리면 정말 나쁜 거죠. <laughs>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억울해하는 학생들이 더 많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노력이라는 가치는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네. 그죠. 맞아요.
네.
네.
실제 많은 학생들이 학교 교내 생활을 열심히 해가지고 수시 전형이라는 걸 통해서 대학을 갔을 때 훨씬 더 만족도가 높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빨리 붙고 겨울에 애들이 마음 편하게 여행도 다니고 좀 즐겨야지. 너무 안 됐어요. 정시 취업까지 기다리는 아이들 보면 속이 타들어가요.
맞아요. 제가 이번에 촬영하기 전에 지식인도 했는데 비번호 몇 번 받았는데 어떻게 합니까?
<laughs> 네, 네, 네.
막 속이 타들어갑니다.
아, 맞아요.
이런 얘기 합니다.
보는 사람도 타들어가요.
<clears throat> 네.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됐어요.
네, 그렇죠. 학교 생활 열심히 했잖아요. 열심히 한 걸 가지고 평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대학에서도 최대한 이 부분을 공정하게 평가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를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 아니면 전 되게 정시 중심으로 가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왜냐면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정시가 제일 정직한 시험이다.
정직할 수 있어요.
정시로 그냥 딱 하자.
네.
그러면,
근데 부원장님도 경험을 해보시죠. 지역적으로도 그렇고 학교적으로도 그렇고.
네, 네. 네,
네. 아무래도 기회나 아니면 투자나 노력 자체가 많이 다르잖아요.
네, 네. 근데 저도 이제 학부형을 해보고 수시 정시를 네, 놓을 수가 없어요.
네. 특목고 학부형이잖아요.
수시나 정시나 똑같이 열심히 달려갈 수밖에 없으니까 아이들도 힘들죠, 사실.
네.
네. 어느 것 하나 놓을 수는 없어요. 있어야 돼요.
저는 되게 이런 말 많이 들었어요. 특목고 학생들한테. 자기네들은 억울하다고. 네.
<laughs> 네.
자기네들이 상대적으로 이제 피해를 보는다. 그럴 수밖에 없죠. 열심히 공부하고 교내 활동도 열심히 했는데 너네는 특목고니까 유리한 거야.
네.
이렇게 특목고니까로 일반화되는 그게 너무 싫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아, 이렇게 일반고나 특목고나 아이들 다 똑같이 열심히 하는 거는 분명히 맞고요. 뭐 억울하고 그럴 것도 뭐 크게 없습니다. 본인이 진짜 열심히 한 만큼의 결과가 오는 거라서 그 대신에 또 자기가 바라는 학교를 가서 거기에 대한 만족감을 가지고 3년 동안 공부를 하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네, 또 그걸로 위로받는 거죠.
그럼요. 그렇죠. 적극성의 차이.
네, 그런 걸로 또 위로가 되고.
제가 봤을 때 너무 안타까운 이야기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일반고를 가서요.
네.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걸 많이 느낀다는 얘기를 많이 하면서 자포자기 포기를 말해요.
아, 네. 음.
일반고니까 안 돼. 저는 그게 제일 답답해요.
스스로가, 스스로가.
네.
일반고에서 대학 잘 가는 애들 엄청 많습니다.
아, 네. 이번에 엄청 많이 달라졌어요.
네,
수도권에서는 잘 체감적으로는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왜 체감적으로 못 느끼냐면 수도권 지역에서는 예전에 비해서 합격생 숫자가 좀 줄는 부분 자체도 있거든요.
네, 네.
합격 컷 자체가 올라가다 보니까 목표 대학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합격한 결과의 대학이 떨어지거나.
음, 음,
근데 지방 쪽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음,
예전에는 뭐 의대도 못 갔다. 예전에는 뭐 서울대 못 갔다.
네, 네,
아니면 뭐 인서울 잘 못한다. 지방에 가는 데 대부분이었다. 근데 최근 들어서는 의대도 많이 갔다.
네, 네, 네.
서울대도 많이 갔다.
음, 네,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뭐 블라인드 효과가 아예 없진 않고요. 많이 분산된 부분이 있어요.
음,
물론 서울대학교 합격생들 가운데 특목고 학생들 비율이 상당히 높다라는 건 무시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여기서 이제 차이가 크구나 아니면 특목고 유리해 일반고 불리해 이거보다는 왜 대학에서 특목고 학생들을 그렇게 많이 뽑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알고 이해를 하고 일반고에서 그렇게 접근했을 때 훨씬 효과를 낼 수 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냥 스스로를 낮추지 말고 자기가 있는 그 위치에서 최대한 잘해서 갈 수 있는 방안들을 연구하고 모색하는 게 더 저는 현명한 것 같아요.
이거를 그럼요, 그 현명한 거죠.
네네네.
그래서 그 현명한 부분 자체는 제가 봤을 때 학생이 하기는 어렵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부모님께서, 그러니까 어머님들께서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네네. 음, 네네네.